속력 문제를 더 해봅시다. 두 지점 AB 사이를 자동차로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70, 올 때는 시속 60으로 달렸더니 올 때는 갈 때보다 시간이 10분 더 걸렸다. 두 지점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값을 x라고 해야죠. 두 지점 AB 사이의 거리를 x라고 해요. 이제 A에서 B까지 갈 때 70이죠. 그 다음에 올 때 60이에요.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에 10분을 더하면 올 때 걸린 시간이 되겠죠. 자, 갈 때 걸린 시간은 여기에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력, 거리가 x죠. 거리가 x 나누기 속력 70이죠. 그 다음에 요 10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이건 6분의 1 시간이죠. 그 다음에 올 때 걸린 시간 거리 x 나누기 속력 60이죠. 자, 얘를 풀면 돼요. 그러면 자, 이걸 풀 건데 분모의 최소 공배수 420을 양변에 곱하기로 합시다. 그럼 이렇게 곱을 해주면 6 됐죠? 그 다음에 420에 건 70이죠? 자, 앞에 건 6x, 뒤에 건 70. 이쪽에는 이렇게 약분을 하면 7x가 되겠네. 그럼 6x가 넘어가요. 빼기가 되겠죠? 그러면 x는 70 되겠죠? 자, 여기까지.